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되게 오래간만에 스킨이 그대로인데요. 하지만 ESC를 누르면 네, 스킨이 이상해요. <laughs> 자, 아무튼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은 Legendary Weapon, 즉 레전드 무기 애드온인데요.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우선은 도구에 추가가 됐네요. 네, 도구에서도 추가가 되었고요. 뭐 그 기타적으로 뭐 곡괭이나 그런 건 추가가 안 된 것 같아요. 웨폰이다 보니까 있네? <laughs> 있었네. 웨폰이니까 추가가 안 된 줄 알았는데, 네, 근데 뭔가 귀칼인데 이거? 귀칼 맞죠? 제가 또 귀칼을 다 봤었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네. 바지는 없고 신발도 없네요. 보면 <laughs> 옷이 기모노, 네, 옷이 있고요. 한번 무기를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되어 있는 음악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갑바부터, 갑바가 적으니까 갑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스케, 네, 머리죠. 이노스케 <laughs> 가면인데 이렇게 쓰면 뭐야 이거 <laughs> 아닌 것 같아. 일단은 3D 처리를 너무 튀어나왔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게임 모드를 풀도록 할게요. 게임 모드를 풀면 이런 식으로 1.5칸 정도 차지를 하고요. 아닌 것 같아요. 네, 뭔가 <laughs> 애니에서 봤던 이노스케 가면하고 뭔가 다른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무튼 네, 이러한 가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갑바는 벗도록 하고요. <laughs> 이거 뭔가 그 소나무 있잖아요. 소나무인가? 그 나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짙은 나무 있잖아요. 아무튼 그 나무 잎 같아요. <laughs> 착각인가? 아무튼 나무 잎같이 생겼네요. 자, 그 다음에 제니츠 맞죠? 기억이 안 나네. 제니츠 옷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뭐 뭔가 아닌 것 같아. 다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 눈이 이상한가? 저 안경 썼거든요. 오랜만에 안경을 썼는데 뭔가 이상한 게 바로 보이네요. 아무튼 <laughs> 뭔가 아닌 것 같아. 자, 아무튼 저의 의견이고요. 자, 그 다음 사람 망치라고 하는데 주민 망치라고 합니다. 데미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데미지를 개수로, 야, 데미지가 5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별도 효과는 없고요. 그리고 때리는 게 역겹습니다. 때리는 게 역겨워요. <laughs> 그리고 징그럽습니다. 네, 되게 징그러워서 버리도록 할게요. 아, 맞아. 잠깐, 잠깐, 잠깐. 얘 아닌데. 여기 있지 않나? 여기 있다. 얘가 오른쪽에 장착이 돼요. <laughs> 좀 이상하죠? 뭔가 이상해요. 예. 아마 딜은 맨손 딜이 나왔을 텐데 아무튼 좀 이상하네요. 다 오른손에 들어지네. 자, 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망치 같은데? 네, 망치예요. 버려, 버려. 다 오른손에 들어지니까 좀 불편하네요. 철퇴. 이게 다 똑같아 보여요. <laughs> 왜 다 때리는 게 똑같지? 자, 때리는 게 좀 똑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얘는 진짜 뭔가 <laughs> 이상한데? 너무 검 같지 않아요? 네, 모델링을 이상하게 하셨어. 자, 렉 걸리니까 한 번 더 없애주고요. 이거는 에러 망치인가? 에러 망치네요. 버그라고 됐죠. 에러 망치를 굳이 만드셔야 했나 라는 게 생각이 들고요. 네, 이거 버리고요. 이것도 되게 귀엽게 있네요. 데미지가 10이야. 잘 썰리나봐요. 뭐 다 별도 능력이 없고요. 그냥 때릴 수만 있네요. 그 아이템을 버리면 렉 걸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렉이 걸리네요. 렌더링 때문인가? 제가 봤을 때 다 똑같을 것 같거든요. 이거 그거 아닌가? 7개의 대죄 나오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암튼 <laughs> 네, 그걸로 알고 있는데 다 능력이 없어요. 그냥 때릴 수만 있는 것 같아요. 얘만 봐보도록 하죠. 아니, 나 카타나까지 봐줘야겠다. 카타나도 하나 보고. 이게 뭐야? 이건 그래도 은근 어울리나? 아무튼 <laughs> 네, 그래요 좀. 이건 화살인가? 화살도 아니야. 양쪽에 칼 달린 것 같은데 근데 한쪽으로만 때려. 좀 이상한 것 같고. 광선검이 있어. 광선검. 예. 진짜 뭔가 별게 없네요. 카타나. 카타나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도 카타나. 아래쪽에 동그랗네. 얘도 카타나. 검이 간지나게 생겼네요. 이거 제니츠 아니야? 맞네. 탄지로, 이노스케. 그렇네요. 귀칼이네. 이거 귀칼 애드온 아니죠? 왜 legendary weapon, legendary 검에서 왜 귀칼이 나오지 자꾸? <laughs> 귀칼 팬이신가? 자, 아무튼 그냥 검이고요.
거기다 뭐 좀 많이 섞어놓은 느낌이 있어요. 네, <laughs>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지 뭔가 많이 섞였습니다. 되게. 자, 이렇게 봐보면 자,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능력이 없어요. 전부 다 단순해요. 그냥 이렇게 앞으로 한 거 없고, 그리고 두 번째, 너무 섞어놨어요. 막 제가 봤을 때는 뭐 귀멸의 칼날도 나오고 뭐 7개의 대죄도 나오고 뭐 아마 다른 애니메이션 무기도 넣으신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거. 아무튼 그런 게 막 다 섞여 있어서 좀 그래요. 레전더리 웨폰이라길래 전 또 진짜 레전드 검 막 이런 게 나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애니메이션을 <laughs> 보고 따라 만드신 것 같아요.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모션이 너무 아쉬워요. 그냥 <laughs> 손만 흔들리면서 때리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다른 거는 좀 막 모션이 추가가 됐는데 레전더리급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설명창에 제가 만든 어플 같이 오픈마 디스코드 방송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